오, Joomin Motolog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뭘 타고 있냐면요, BMW R12nineT를 타고 있답니다. 대박이죠? 여러분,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저의 인생 첫 스탬프 투어를 하러 철원에 왔습니다. 근데 저 철원도 처음 와요. <laughs> 스탬프 투어도 처음 하고 철원도 처음 오는 처음 모토로그. 날씨도 너무 완벽해. 철원 처음이어가지고 제가 어디를 갈지 몰랐는데 스탬프 투어는 포인트들이 딱딱딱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저같이 어디 갈지 잘 모르겠는 사람들도 그 스탬프 투어 포인트만 딱 가면은 철원은 이제 다 본 거라고 할 수 있지. 여러분, 너무 즐거워요. 지금은 그래서 고석정 꽃밭에 가고 있습니다. 마침 가을 꽃밭이 오늘부터 개장이더라고요. 오, 아, 이거 그거네. 클러치, 아, 뭐지 그거? 클러치 없이 되는 거. 오, 너무 좋다. 와, 나 이거 사고 싶어. R12nineT. 철원에 근데 볼 데가 되게 많은 거 알아요, 님들아? 이제 가을이니까 라이딩하러 철원으로 많이 오세요. 아, 너무 좋다. 투어 GPS로 인증하는 건데 이거 인증하면 웰컴 키트라는 별개로 선물도 주니까 꼭 이거 하러 오세요, 철원에. 그리고 무조건 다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다 하면 확률이 올라가지만 다 못하셔도 한 곳만 인증하셔도 이게 응모가 된대요. 그래서 시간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가고 싶은 곳만 가셔서 인증 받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 이 스탬프 투어 관광지들이 가까이 되게 모여 있더라고요. 스탬프 투어 하기도 수월할 것 같고 성공해 보겠습니다. 스탬프 투어 화이팅! Joomin Motolog 화이팅! BMW 화이팅! 철원 화이팅! 아니 이거 뭐지? 이거 클러치 안 잡고 하는 거 뭐야? 이름 까먹었어. 이런 좋은 바이크를 너무 오랜만에 <laughs> 타봐가지고 아, 기억이 안 나. 클러치 뭐지? 아, 오토 클러치 아닌데. 아, 뭐지? 아, 뭐더라? 제발 알려주세요. 아, 기억이 안 나. 아니 사람이 벌써 많은 게 진짜 짱이다. 아, 너무 땡볕인데 그늘 없습니까?
혼자서 라이딩하기 힘들지 않아요? 같이 일행이 있어야 재밌지 그래도.
아니에요. 혼자도 재밌어요.
얘기도 하고.
우와, 오토바이 너무 예뻐. 첫 번째 스탬프 투어. 고석정 꽃밭. 아, 오늘 평일 낮인데 또 사람이 엄청 많네. 이야, 화관을 대여해준대. 이거 맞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쓰는 거야?
양산이 필요해. 엄청나게 넓네. 오늘은 당신이 꽃이에요? 전 사람인데요? 이야. 들어가지 말라니까 꼭 들어가가지고. 여러분, 꽃밭에 들어가면 안 된답니다. 다음은 은하수교를 갑니다. 뭐야, 엄청 금방이네. 이거 완전 최첨단이에요, 여러분. 전자키를 한 번도 안 써본 적이 처음이어가지고 제가. 오. 와, 근데 다음 목적지까지도 엄청 조금밖에 안 걸립니다. 5분이면, 3분이면 가네? 1.9km. 여기가 진짜 멋있다고 들어서 여기는 무조건 가보고 싶은 곳이에요. 아, 근데 나 아직도 그 클러치 기억이 안 나. 아, 진짜 미치겠어. 너무 궁금해. 기억이 안 나. 제발 알려주세요. 제발. 뭐였지? 자동 클러치? 아닌데. 생각났어. Quickshift. <laughs> Quickshift, 맞아. 아, 이제서야 생각이 났습니다. 아니, 길이 너무 좋다. 오토바이 타기에 길이 너무 좋은데요. 많은 관광지가 화요일날 휴무더라고. 그래서 화요일은 피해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헉, 좋은가 보다. 은하수교. 와, 너무 멋있어. 저 횃불 전망대랑 아주 그냥 기가 막힌구만. 완전 포토존 그 자체. 아, 나 저 찍어줄 사람이 없는데. 우와, 진짜 예뻐. 오. 이거 보셈. 아! <laughs> 아, 진짜 무섭네. 여기 무조건 와야 됨. 여러분, <laughs> 여기 진짜 멋있어요. 은하수교? 은하수교는 필수로 오셔야 합니다. 진짜 핵, 핵, 핵 멋있음. 다음은 저기 보이는 횃불 전망대 갈 거예요. 여러분, 근데 진짜 키 안 꽂아도 되는 거 짱 좋다. 오, 기분이 아주 좋아, 시동 걸 때. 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요? 잠깐만요. 사진 찍고 올게요. 목이 너무 마르다.
저는 원래 바로 저기 횃불 전망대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너무 갑자기 배가 고파서 밥을 먹고 횃불 전망대를 가려고요. 거기 그 QR코드 보면 음식점 리스트가 쫙 나와 있더라고요. 진짜 종류가 다양하게 많은데 저는 또 혼자잖아요. 그래서 아쉽게도 많은 거는 못 먹고 그 횃불 전망대 근처에 칼국수집이 있더라고요. 칼국수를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프면 마음의 여유가 없어. 그래서 밥을 먼저 먹어야 돼. 아, 너무 좋다. 철원 왜 이제 온 거야? 아니지, 이제라도 와서 다행이지. 헉, 뭐야, 차가 벌써 저렇게 많이 서 있는 거 보면 분명한 맛집이라고 생각되는데. 밥 먹고 올게요. 진짜 맛있겠다. 완전 많아요.
아가씨 안 무서워?
네. <laughs>
<laughs>
멋있죠?
멋있어.
감사합니다.
응, 조심히 타야지 근데.
네, 조심히 탈게요.
응. 혼자 다니는 거야 근데?
네?
혼자.
네.
아유, 왜 여럿이 다녀 이 사이카는?
<laughs> 철원 분이세요?
어.
지금 스탬프 투어 하고 있어요.
무슨 투어?
스탬프 투어.
어.
<laughs> 잘 모르시나 보네. 저는 여기서 칼국수를 먹었는데 여기 사실은 2인분부터 판매를 하신대요. 근데 제가 사정사정해가지고 2인분 값 내고 1인분만 주시면 안 될까요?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왜냐면 저도 음식 남기기 싫거든요. 대접으로 나와가지고 양을 줄여서 줄 수가 없대요. 그래서 2인분 먹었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장님. 정말 잘 먹었어요. 혼자 다닐 때 최대의 단점, 밥 먹을 때 혼자는 쓸쓸하다. 우와, 너무 배불러. 남기기 싫어서 최대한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왜 X라고 되어 있지? 오잉? 뭐야? 오프로드 괜찮은 거야? 예상치 못한 오프로드 주행이네. 가도 되는 거 맞아? 가도 되는 거, 아무 말도 안 하는 거 보면 가도 되는 거 같긴 한데. 가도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우, 엄청 높네? 올라갔다 와볼까?
몇 분이세요?
한 명이요.
예, 6,000원 결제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사용하세요.
철원 상품권이 많아졌네. 다리길이 멋있게 보이는구나. 오, 진짜 대박이다. 여기는 스릴을 즐겨야 해. 스릴을 즐기는 사마귀. 오호호, 너 어떻게 올라왔니 근데? 우와, 유네스코 세계 지질공원의 도시 철원. 글씨를 이쁘게 써놓으셨어.
와, 근데 시간이 엄청나게 빠르게 가는 거 알아요? 제가 지금 철원 지역 상품권이 8,000원이 생겼거든요. 아까 전에 밥 먹을 때 썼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못 썼음. 아, 이런. 너무 신난다. 와, 오토바이 근데 <laughs> 너무 좋아. 내가 요 근래에 타본 기종 중에 제일 최첨단이야. 오, 너무 멋있다. 헉, 다리가 끊어져 있어. 저거는 혹시 예전에 전쟁의 흔적이 아닐까? 여러분들 이제 시즌이 얼마 안 남았어요. 빨리빨리 지금 나오셔야 합니다. 지금 집에서 에어컨 틀고 그러고 계실 때가 아니에요. 이제 조금 있으면 추워진다고. 빨리 헬멧 들고 나와. 어? 반말 죄송합니다. 아, 맞아. 여기가 두루미의 고장이래요. 나 놓쳤어. 두루미야, 어디 있니? 와, 너무 좋다. 우! 헉, 두루미 월동지라서 경적을 부르면 안 되나 봐요. 김, 수안무, 거북이와 두루미. 와, 여기 진짜 신호등도 없고 오토바이 코스 완벽 그 자체다. 아, 말하는 순간 신호등이 나왔나요? 아니, 노동당사 밤에 라이트를 되게 예쁘게 켜나봐요. 여기입니까? 어? 우와, 멋있다. 오토바이 들어가도 돼요? 출입 제한인데? 어디 세워요? 노동당사 도착. 멋지다. 노동당사가 뭔지 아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북한이 남쪽 땅에 세운 옛 노동당 청사 건물의 흔적이에요. 전쟁과 분단의 아픈 역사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장소입니다. 여기 있다, QR! 뭐예요? 이렇게 나오죠? 헉, 다 있네, 여기 이렇게. Let's go! 우와, 여기 되게 잘 되어 있다. 이야? 아, 저는 꽝인데. 우와.
됐어요.
여기가 진짜 좋은 게 여러분, 저기 노동당사 있죠? 소이산 있죠? 그리고 문화공원까지 아주 가까이 세 개를 스탬프를 찍을 수 있답니다. 개꿀! 잊지 말자, QR코드. 백마고지 전망대를 가려고요. 제가 어제 몽골에서 돌아왔거든요. 거의 뜨거운 물도 진짜 쫄쫄쫄 나오고 안 나오는 곳도 많고, 그리고 인터넷도 다 거의 안 되고, 어제 한국에 돌아와서 집에서 샤워를 하는데 따뜻한 물이 콸콸콸 나오는 우리나라에 정말 감동을 했습니다. 몽골을 다녀오고 나서 사소한 거에도 감사를 하게 되더라고요. 평소에 내가 불평 불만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몽골 한번 갔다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 근데 엄청 좋긴 좋았어요. 우와, 헉, 진짜 백마야. 와, 미사일도 있고 대박이다. 올라갔다 와야겠다. 아, 키 없으니까 진짜 편하네. <laughs> 키 안 챙겨도 됐어. 짱짱 편해. 헉, 격전지였대. 6.25 전쟁 때. 헐, 슬픈 곳이잖아. 우리나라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뭐야?
대학생이야?
대학생이에요. 지금 이제 주하고 주상절리 갔다가 반납하려고요. 대한민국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철원 너무 볼 게 많다 진짜. 나는 손 안 잡고 기어 올린다. 그리고 손 안 잡고 기어도 내린다. 부럽다. 철원에 오시는데 고급유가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주유소로 가세요. 이름이 뭐냐면 미파랑 신철원. 아니, 미파 혼자야? 아니, 미파랑 신철원. <laughs> 이렇게 흔들려. 삐. 여러분, 큰일 났어요. 나의 마지막 목적지인 곳이 <laughs> 4시에 문을 닫는데 지금 4시 넘었는데. 볼 수 있을지도 몰라. 제발 그래야만 해. 여러분, 저의 오늘의 총평은 도로가 너무 좋고요. 그리고 구경하고 관광할 때가 많아서 그냥 무작정 달리는 것보다는 구경도 많이 하면서 라이딩까지 할 수 있어서 되게 하루가 알찬 느낌이랄까? R12nineT 시승하지 마세요. 시승하면 기변하고 싶을걸요? 네, 그건 제 얘기입니다. <laughs> 너무 좋아. 포지션도 너무너무 편하고 이거 약간 내가 원하던 바이크야. 당장 나에게로 와. 바살트 38.1 여기도 커피 진짜 맛있고요. 바이크 전시도 막 되어 있고 너무 좋았어. 주상절리길이 진짜 예쁘대요. 너무 기대돼. 도착. 끝났어요?
갈라고?
갈 수 있어요. 빨리 올게요. 우와! 래프팅한다. 부러워. 와, 진짜 재밌겠다. 헐, 대박 멋있어. 우와, 귀여워. 주상절리교. 두루미교 진짜 멋있어. 우와. 철원이랑 포천을 이어주는 다리래요. 저를 건너가면 포천인가 봐. 스탬프 투어를 마쳤고요. 강추.